한 시간 정도 걸리는 caramelizing을 십 분, 이십 분이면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분홍기랑 핏기만 없어질 정도로.
카레 빛깔 확 돌았어요. 꾸덕한데요? 실제로 진짜 일본에서 쓰는 건가 봐요.
가게에서도 쓰고요. 이걸로 일주일을 버티게 될 겁니다.
와, 이거 근데 진짜 갖다 팔아도 되겠어요. 진짜 찐으로. 간증 댓글 필요합니다. 진심으로 너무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서울 광진구에 살고 있는 스물여덟 살 자취 십일 년차 김다연입니다. 저는 한국조리과학고등학교에서 고등학교 때부터 요리 전공을 했고 미국 씨아이에이 대학교에서 서양 요리 전공을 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집밥으로 진짜 자주 해먹는 일본식 카레를 보여드릴 건데요. 한 번에 많이 만들어놨다가 소분해둬서 다르게 다시 해먹을 수 있게 다양하게 보여드리려고 해요.
아, 응용 메뉴가 나오나요?
네, 맞습니다. 이거는 사 인분, 오 인분 정도 기준이라서 해놓고 일주일 정도는 다른 요리로 응용해서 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주부분들도 매일 똑같은 요리, 다른 요리 하기 힘드신데 같은 카레로 다양한 요리해서 질리지 않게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전자레인지용 용기를 하나 준비하셔서 거기다가 양파를 채 썰어서 넣어줄 거예요. 원래는 양파 caramelizing을 하려면 정석적으로는 거의 한 시간 정도가 걸려요. 약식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아, 좋아요.
양파가 원래 심지가 이렇게 돼 있어요. 세포가 세로로 나져 있는 건데 결 반대로 채를 썰면 수분이 많이 나와요. 수분이 많이 빨리 빠져야 caramelizing화가 잘 돼서 caramelizing 시간 단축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채 썰어서 전자레인지 용기에 담아주실 거예요. 양파만 일단 넣고 전자레인지 한번 돌릴 겁니다. 전자레인지에서 일 차로 빼주고 볶으면 한 시간 정도 걸리는 caramelizing을 한 십 분, 이십 분이면 하실 수 있어요. 뚜껑을 덮고 넣어줄 거예요. 삼 분 돌려줍니다. 보통 카레하면 감자랑 당근 큐브로 썰어서 많이 넣으시잖아요. 일본식 카레에는 스프 카레도 있고 토마토 카레도 있고 되게 다양한 카레가 있는데 저는 자취생으로서 무조건 빨리 되는 게 좋아요. 좀 빨리 끓일 수 있는 수분 많은 야채를 주로 사용하고 있어요. 버섯은 그냥 슬라이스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미니 새송이도 쓰고 양송이도 쓰고 새송이도 쓰는데 양식에 많이 써요, 양송이 버섯을. 버섯은 가끔 가다가 여기에 이물질 이렇게 붙어있을 때 행주로만 닦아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토마토는 무슨 역할을 하는 거예요?
카레가 너무 진해질 수 있는데 수분감도 올려주고 달콤함이랑 상큼함을 증폭시켜줍니다. 다이스 형식으로 잘라주시면 돼요. 양배추는 사분의 일 통 정도입니다. 채 썰듯이 썰어주시면 돼요. 양파랑 비슷한 느낌으로다가
야채 준비는 끝났습니다.
양파를 꺼내면 이렇게 칼로볼처럼 밑에가 뚫려 있는 걸 사용하시면 밑에 보면 수분이 좀 나오거든요. 버려주시면 되고, 일본에서는 카레할 때 우리나라처럼 깍둑 모양 고기보다는 이런 얇은 고기를 많이 써요. 기름진. 그래서 우삼겹을 준비했고요. 이것도 한 입에 먹기 좋게 썰어줄 거예요. 쪼그라들 거 생각해서 한 삼 등분 정도만 잘라줄게요. 제일 강하게 했고요. 하이라이터 기준으로. 가스불 쓰시는 분들은 제일 강불로 시작해주시면 돼요. 야채 같은 경우에는요, 낮은 온도부터 볶기 시작하면 수분이 올라와서 찌는 것 같은 현상을 일으킬 수 있고요. 고기 같은 경우도 볶으면 야들야들하면서 기름이 올라오는데 약불에서부터 하면 좀 질겨질 수 있어요.
음. 아, 그래서 이걸 달구는군요.
보통은 양파 caramelizing을 먼저 하는데 저는 소고기를 먼저 볶아서 소고기 기름을 빼준 다음에 거기다가 양파를 볶을 겁니다.
고기 먼저.
넣어줍니다. 풀어주면서 볶아줍니다.
와, 기름 바로 나오는데요?
맞아요. 고기를 먼저 볶고 고기를 잠깐 건져냈다가 고기 기름만 두고 거기에 양파를 caramelizing 할 거예요. 그러면은 야채에 고기 기름이 같이 스며들어가지고 고기의 맛을 같이 야채에서도 풍족하게 느낄 수 있는 게 좋은 점이에요. 추가로 식용유 더 안 넣고 이걸로 다 야채를 볶아낼 거예요. 고기를 처음에 너무 많이 볶고 꺼내놓으면은 또 질겨질 수가 있어서 이렇게 분홍기랑 핏기만 없어질 정도로 볶아줍니다.
고기를 덜어줍니다.
기름도 조금 덜어내주고 한 한두 스푼 정도만 남겨줍니다. 여기서 양파를 caramelizing 할 때 원래 버터를 많이 쓰는데 버터만 쓰면은 가열점이 낮아져서 빠른 불에 양파가 잘 탈 수 있어요. 기름이랑 같이 섞게 되면 그게 중화되거든요. 가염 버터고요. 고메 버터라고 좀 더 향이 진한 버터예요. 전자레인지에 데워놨던 양파를 넣어줄게요. 섞어줘요.
벌써 향이 올라와요.
양파만 먹어도 진짜 맛있거든요. 계속 볶으면 오히려 색이 안 나요. 가만히 이렇게 두는 시간을 두면 됩니다. 밑에 들러붙을 것 같은데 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둘러붙어야 caramelizing이 되는 거예요. 한번. 여기서 시간을 조금 더 줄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설탕을 티스푼만 넣어줍니다. 그럼 감칠맛도 더 올라오고요. 양파의 단맛을 끌어내주면서 설탕이 같이 타잖아요. 그래서 caramelizing화가 좀 더 빨리 돼요. 안 넣어도 되지만 조금 더 빨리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시간 단축이 좀 됩니다.
어.
점점 갈색이 돼가고 있죠. 숨도 많이 죽고 이때 야채를 넣어줍니다.
오.
버섯 넣고
버섯 먼저. 아, 토마토는 나중에 넣어요?
토마토는 잘 으깨져서 <laughs> 같이 넣으셔도 전혀 상관없는데 식감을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나중에 넣으시는 게 좋아요. 강불 계속 유지해 주시고요. 한번 섞어줄게요. 아까 볶던 고기까지 같이 넣고 기름 추가해서 한번 더 볶아줍니다. 밑간을 한번 해줄게요. 소금이랑 한두 꼬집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후추도 한 꼬집. 사실 일본 카레는 마늘 잘 안 넣는데 저는 한국인인지라 <laughs> 마늘을 넣어야 되더라고요.
네.
마늘 한 스푼 정도 볶아줍니다.
근데 이 레시피에 감자랑 막 당근 이런 걸 넣어도 되는 거예요?
넣으셔도 전혀 상관없어요. 토마토까지 넣어줄게요. 이렇게 볶아주시면 카레 넣기 전까지는 준비가 끝이고요. 어머님들이 카레 하실 때 여기서 물을 넣고 카레를 푸시거든요. 저는 좀 다른 방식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이게 일본식 고형 카레예요. 옛날에는 구하기가 좀 힘들었는데 요즘은 마트나 쿠팡, 컬리에도 다 파는 제품이고요. 이거는 가루가 아니라 이렇게 고형 형식으로 들어있습니다. 이게 좀 더 녹진한 맛이 나더라고요, 저한테는. 똑똑 부러져요. 넣어주시고. 물을 넣기 전에 고기 기름으로 카레도 같이 볶아줄 거예요. 일단 카레가 묽어지기 전에 야채에 묻거든요. 그러면 야채 안으로 스며들어가면서 카레 향이 진하게 안에 들어가 있는 그런 진득한 카레가 됩니다.
아, 그래서 지금 물을 넣는 게 아니군요.
네, 그래서 이걸로 한번 먼저 볶아줘요.
아이 키우시는 집에서는 만약에 매운 거 못 먹는다 하면 순한 맛 오뚜기 카레 넣어도 되겠어요.
어, 네. 그리고 이 카레도 순한 맛도 있고 더 매운 맛도 있고 되게 종류가 여러 가지.
기호에 맞춰서.
네.
와, 벌써 색깔이 카레 빛깔 확 돌았어요. 꾸덕한데요?
음. 카레가 좀 진한 색이 되면은 물을 이제 넣어주시면 돼요. 정숫물을 사용해서 총 육백 밀리리터 넣을 거예요. 그래서 육백 밀리리터 한 번에 계량하셔도 되고요. 처음에는 한 번에 다 안 넣고 백 밀리리터 정도씩 넣어서 풀어주는 게 쉽게 잘 풀리거든요.
이제 양이 점점 불어납니다. 세 번.
이렇게 삼백 밀리리터 정도 넣으면 풀리거든요. 이 상태에서는 나머지 삼사백 밀리리터는 그냥 바로 넣어주셔도 됩니다. 제일 센 불입니다.
삼백 밀리리터 추가. 정성이 들어갔네요.
이 정도 농도가 되면 중약불로 줄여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맛은 있어요. 네, 저의 팁이 이제 들어갑니다. 믹스커피.
카누 이걸 넣는다고요?
<laughs> 반 티스푼.
와, 상상이 안 가요.
네, 보시면 색깔이 확 달라져요.
변했어요. 살짝 진해졌어요, 진짜. 근데 이게 실제로 진짜 일본에서 쓰는 건가 봐요.
가게에서도 쓰고요. 레시피 찾아보면은 이렇게 넣는 게 많이 나와요. 일본 가정식 카레는.
와.
저희 엄마의 팁인 아무 청이나 잼 쓰셔도 상관없고요.
네.
얘를 한 큰술 넣고 남은 건 그대로 타서 마셔요. <laughs>
음, 꽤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엄청 맛있어져요.
유자 맛 나면 어떡해요?
상큼함은 끓이면 날아가요. 깔끔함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끓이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한 야채 익을 때까지 농도 맞추는데 한 이, 삼 분이면 됩니다. 불이 꺼진 상태로 마지막 저의 킥인 버터를
한 번 더 끈 상태로 해야 된다는 점.
네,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짜잔! 버섯이랑 고기 먼저 같이 먹어볼게요.
<laughs>
유자 맛이 안 나요.
안 나요?
안 나요.
안 나요.
진짜 와, 이거 대박이다. 새 숟가락 하나만 다시 먹어볼게요. 와, 이거 근데 진짜 갖다 팔아도 되겠어요. 살짝 매콤한 맛 카레로 했잖아요. 그래서 더 합이 좋아요.
맞아요.
진짜 찐으로. 거짓말이 아니고 이거 간증 댓글 필요합니다. 진심으로 너무 맛있어요.
이 카레는 일본식 가정식 카레에서 많은 팁들이 총집합된 카레이고요. 어디에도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카레를 이렇게 한 번에 많이 해놓고 소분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설거지 다 하고 나면은 아마 충분히 식었을 거예요. 저는 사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되는 소분 용기 사용하고 있고요. 이게 일 인분에 딱 좋더라고요. 음. 갖고 계시는 도자기나 뭐 유리 소분 용기 사용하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이걸로 일주일을 버티게 될 겁니다. 이렇게 담아서 완전히 식을 동안 뚜껑 열고 좀 더 기다려주시는 게 좋아요. 냉장은 한 이틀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일주일 동안 드실 거는 냉동해 주시면 됩니다.
해동하면 똑같아져요?
네, 똑같습니다. 물 넣어서 조금만 풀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꽝꽝 얼어있을 때는 뚜껑 열고 한 일 분 정도 돌린 다음에 후라이팬에서 다시 데워 먹습니다.
아, 좋네요.
제가 이제 다음 날이 돼서 제가 만들어 놓은 카레로 밥을 먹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소분해둔 카레를 하나 꺼내고요. 그냥 카레 맛을 즐기기 위해서 밥에 카레를 부어주고 반숙 계란을 올려줍니다.
밥에다가.
있으시다면 파슬리 가루. 이 친구와 조화가 좋은 친구가 하나 있는데 fried onion flakes라고 샬롯을 이렇게 튀겨놓은 거예요. 양파 후레이크가 엄청 잘 어울리더라고요.
오.
카레 위에 하면은 좀 눅눅해지니까 밥 위에 이렇게.
월요일 메뉴가 이제 만들어진 거네요.
맞습니다. 그 다음날 이제 이틀 차로는요, 간단하게 드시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다이어트 중이시다 하면 좋은 요리인데요. 순두부가 메인입니다. 이것도 제가 먹다가 발견하게 된 레시피입니다.
와.
저는 보통 일 인분 양으로는 순두부 반 개가 딱 맞더라고요. 순두부 반 개를 짜줍니다. 계란을 깨줄게요. 그냥 숟가락으로 아무렇게나.
오.
그리고 계란도 같이 계란이랑 순두부가 섞일 수 있게 해줍니다.
소금 한 꼬집, 후추 한 꼬집.
후추 한 꼬집. 소분한 카레에다가 토마토 퓨레, 뭐 파스타 소스 집에서 만들던 거 상관없고요. 토마토 소스 없으시다고 하면은 케찹으로 대체 가능하세요.
우와.
두 큰술 넣겠습니다.
두 큰술.
케찹으로도 응용 가능하세요. 섞어주고 순두부에 카레를 올려줄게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라탕의 핵심인 치즈를 부어줄게요. 모짜렐라 치즈랑 체다 치즈 섞인 shred 치즈고요. 늘어나고 하는 거 보면은 모짜렐라가 제일 궁합이 잘 맞아요. 중불 정도로 사 분 익힐 건데요. 전자레인지 용기에 하시면 전자레인지에서 오 분만 하시면 그냥 금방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하게 드실 수 있어요. 가스레인지도 중약불에 사, 오 분 정도 생각해 주시면 돼요. 순두부 그라탕이 완성이 됐을 것 같아서 열어보겠습니다.
우와. 치즈가 녹았어요.
치즈가 녹아요. 네, 파슬리 있으시면 톡톡톡톡톡.
톡톡.
전자레인지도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치즈가 늘어나고요.
우와. 비주얼이 아주 좋습니다. 피자 같아요.
맞아요. 피자 맛이랑 비슷하게 날 수도 있어요.
음, 합이 괜찮은데요?
그쵸?
어울릴까 싶었거든요. 의심했거든요. 괜찮네요.
안주로도 되게 좋고요. 구운 또띠아 있으시면 이렇게 얹어 먹으면 또 별미거든요.
먹자랄이시네요.
또띠아랑도 한번 합을 볼게요. 이거 한국인들한테 잘 어울려요.
그쵸. 한국인들이 진짜 딱 좋아할 맛이죠. 카레를 넣어서 계란 하나 풀어주시고요. 마요네즈를 한 큰술 넣어주시면 훨씬 부드러워져요. 섞어줍니다. 이게 되게 크리미해져요, 카레가. 강불입니다. 이렇게 카레가 열이 올라오면 계란을 동그랗게 부어줍니다.
아, 막 저으면 안 돼요?
네, 처음에 저으면 죽이 돼요. 이대로 한 삼십 초 정도 기다려주세요.
음.
계란이 좀 형태가 지면서 몽글몽글하게 계란도 많이 뭉쳐졌죠.
오, 꾸덕꾸덕 소리 나요. 네.
이렇게 몽글몽글해지면 끝입니다. 밥에.
이야, 비주얼 너무 좋은데요. 일단은 소화가 잘 될 것 같은 <laughs> 비주얼이에요. 음, 음. 와, 너무 부드럽다. 정말 그 풍미가 진해졌어요. 음. 이 아프신 분들한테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저희 할머니가 진짜 좋아하세요, 이거.
아, 진짜 할머니가 좋아하실 수밖에 없겠네요. 최고, 최고.
다음은 카레 샌드위치입니다. 이건 진짜 상상 못하실 메뉴 같은데 구워진 빵을 구매한 거고요. 이거를 제가 한 번 더 구울 거예요. 저 소스로는 머스타드 한 큰술, 마요네즈 한 큰술, 그리고 꿀이랑 설탕 반 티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되세요.
이게 카레랑 어울릴까요?
머스타드가 조합이 어울려요. 소세지 종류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베이컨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샌드위치로 하면 두 개 정도 나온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카레를 부어줍니다.
아, 치즈까지.
치즈랑 잔뜩 올려줍니다. 백팔십 도에 삼 분 정도만 익히면 충분합니다.
음.
샌드위치가 완성됐습니다.
와, 비주얼 궁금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우와, 먹음직스럽습니다. 소리 들리셨어요?
네.
크로와상의 바삭한 겉면이랑 카레가 확 입으로 감겨요.
그쵸. 이게 크로와상이 버터가 많잖아요.
와,
그래서 카레랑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음, 이거 갖다 팔아야 됩니다.
신개념 카레빵. 머스타드가 살짝 느끼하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음.
지금 월화수목 다 드실 수 있어요. 금까지. 하나하나 다 다르게 요리처럼 먹을 수 있는 방법 오늘 알려드렸어요. 이 카레 제가 정말 가족이나 지인들한테 해줬을 때 갖다 팔자는 말 진짜 많이 들었고요. 피디님도 오늘 똑같은 말 해주셨는데 그만큼 자신 있고 맛있는 레시피고요. 요리하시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